이렇게 또 운이 좋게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레이디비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어 인스타그램에 검색하시면 저희 또 남은 스케줄 볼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암, 그리고 저희가 6인분인데 어 지금 4명이서 하고 있으니까 나머지 2명 궁금하시면 찾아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아 어, 그러면 어 개인 소개? 아 어, 그래. 안녕하세요 인빈이예요 빨리 손도 한 마리 올려 안녕하세요 임빈이예요 돌아볼까? 돌아볼까? 아끝 그럼 너 누구야? 나 아, 승현이야 아전지영이고요 아, 안녕하세요 이시원입니다아 근데 저 이시온 싫어요 시원이가 시원 좋아요. 안녕하세요, 좋아요 안녕하세요 이시원 싫어하는 시원이의 친구 임빈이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집에 있는 그 벚꽃 고미, 그리고 또한명 누구였지? 뇨뇨뇨뇨, 뇨뇨뇨, 뇨뇨뇨, 뇨뇨 있으니까 우리 주 멤버 친구들도 잊지 마시고 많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<목소리> 네, 그리고 특히 <그리고, 목소리> 보일러 오시는 분들, 네, 공지상대로 어, 잘 지키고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아는 형님의, 아는 노인의, 아는 사장님의 아는 똥개의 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. <목소리>